하시는 거 보고 조금 더 다들 지금 앞에 있어요. 다 대기하고 있고. 이제 편 기자님들 좀 들어오시게 이쪽에 좌석을 좀
좌석을 더 놔야 되겠다.
앞에 더
알겠습니다.
좀 많이 당겨서
앞에 좌석 놓으면 안 돼요. 옆으로만.
카메라도 들어야지. 잠시만요.
이쪽부터 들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를
이쪽부터.
저 뒤쪽으로도 같이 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앉으세요.
저 뒤쪽으로 더 자유롭게 앉으시게 저 이 옆까지 다 해서 의자 저 안쪽으로 넣어줘.
여기도 자리 있습니다.
네, 들어와요. 들어가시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고.
여기 안쪽부터 채워주세요.
네, 저 안쪽으로도 쭉 들어가시고. 의자도 드려야 되는데.
여기 안쪽에 5자리. 기자님, 잠시만요. 먼저 들어오세요. 두 분 들어오시면 돼요.
그 의자를 좀 더 뒤로 밀면 될 텐데, 내 의자를.
연두의자 빼라고. 안쪽에 조금만 먼저 들어갈게요. 이거 의자 좀 더 넣어드릴게요.
그 저기 가온비서관 동그란 데는 거기가 무너진다. 동그란 거는.
네, 여기
그걸 다 치워드리지. 응.
이 라인에 몇 분 이렇게 앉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안쪽 라인도 더 들어가시면 되는데.
조금만 바짝 바짝 붙어서 최대한 바짝 붙어서.
중간에 저 의원님 뒤로.
아니, 저희 쪽.
아이고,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이재호 기자님 옆으로도 한 명 더 가시고.
네네.
저 안쪽으로도 한 분 가시고. 네. 여기 두 분 가시죠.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앉으시죠. 뒤쪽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조심해야 돼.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기 때문에 제가 비켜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있는 게 낫겠네.
저도 제가 좀 이쪽으로 좀 더 그냥 최대한 저 화분 쪽으로 좀 붙여주세요.
시작을 할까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법원이 자유민주주의의 최후의 저지선은 지켜준 판결이라고 봅니다. 먼저 2019년에 의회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위해서 함께 싸워주고 주시고 또 오랫동안 재판 받으시느냐고 수고해 주신 동료분들 또 우리 보좌진 분들께 굉장히 송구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 사건은 사실은 법원으로 갔서는 안 되는 사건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저희의 정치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이 정치 행위를 법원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사건이 어떤 법안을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바로 연동형 비례제라는 선거법을 일방적으로 도입하고 또 공수처 법안을 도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선거제도는 한 번도 여야의 합의에 의하지 않고 처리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과 그 당시 민주당과 함께하는 여권 야당들은 이 연동형 비례제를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단 3, 4개월 만에 이것을 패스트트랙에 태워서 일방적으로 처리하려고 했습니다. 공수처는 또 어떻습니까? 결국 공수처의 폐해, 지난 4년 동안 수백억의 예산을 쓰고도 제대로 어떤 활동도 하지 못했던 공수처의 폐해는 국민들이 낱낱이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터무니없는 법안들을 일방적으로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저는 이 법안이 가져오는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후퇴시킬 수 있는 것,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후퇴시킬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알려드렸어야 되고, 그 알리는 방법의 하나로 저희는 이 법안에 대한 강력한 저항과 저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국회법 위반으로, 그리고 일종의 체포감금이라는 이유로 여러 가지 법 위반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판결에서도 설명했던 것처럼 그 패스트트랙에 올리는 방법에 있어서 하루에 2명의 의원을 오신환 권은희 의원의 의사에 반해서 불법적으로 의원을 사보임했습니다. 의원을 개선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이 국회 역사상 있어서는 안 되고, 국회법을 보면 저희는 이 위원회 개선을 일방적으로 의사에 반해서 회기 내에 하는 것은 명백히 헌법 위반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이렇게 의원을 하루에 2명씩이나 마음대로 갈아치우면서 국회법을 위반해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패스트트랙에 대해서 저희는 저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것은 헌법재판소까지 갔었고, 헌법재판소에서 비록 위헌 결정은 안 났지만 5명의 헌법재판관들은 이것이 합헌적이라고 했고, 4명의 헌법재판관은 이것의 위헌 위법성을 분명히 지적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 국민들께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선거법, 말도 안 되는 공수처법의 부당성을 알리고자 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 한 것이었고, 이것을 과도한 경호권의 발동 그리고 빠루까지 들고 와서 눈을 뜯는 행위로 오히려 민주당 측이 더 과도한 어떻게 보면 물리력을 행사했습니다. 참 오랫동안 이 재판을 싸워왔는데요. 국회법 취지는 이겁니다. 분명히 국회법이 왜 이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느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다시피 민노당 김선동 의원이 본회의장에서 최루탄을 투척한 사건으로 이 국회 선진화법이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어떠한 물리력도 행사하지 하지 말자 했지만, 이 물리력이라고 함은 결국 최루탄 투척과 같은 행위를 말하는 것이지, 우리의 정치적인 일체의 어떤 저항이나 정치적 퍼포먼스까지 금지하는 것은 아니었다. 결국 이것을 기소함으로써 민주당의 의회 독재가 그동안 가속화되었습니다. 민주당은 저희가 이 사건으로 기소된 이후로 의회에서 단순히 정치적 항의를 하는 것조차도 국회 경호권을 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법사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시면 알 겁니다. 발언권을 뺏고 있습니다. 토론권을 뺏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건의 기소는 그동안 의회 민주주의를 매우 후퇴시켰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판결이 깔끔한 무죄 판결로 민주당의 의회 독재를 다시는 어떻게 보면은 의회 독재를 강력하게 저지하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길 바랬는데 무죄까지는 이루지 못했지만 판결 이후에서 자세히 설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의회가 합의가 중요하다는 점, 이러한 부분이 설시되었기 때문에 저는 그나마 이러한 오늘의 판결로서 이 민주당의 의회 독재를 저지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즉 어떤 부분, 결국 의회가 국민의 다양한 의사를 수렴하고 대화와 타협, 설득을 통해서 법안을 제정하고 정책을 결정하는 성숙한 의정 문화를 갖추어야 된다라고 설시한 부분은 우리 지금의 민주당의 의회 독재를 막을 수 있는 최소한의 저지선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보면은 실질적으로 지금 그동안 민주당이 의회 독재를 통해서 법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이 판결을 통해서 저희가 의회 내에서 민주당의 잘못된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 분명히 경고하고 국민들께서 아실 수 있도록 더 많이 국민들과 함께 투쟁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정치적 의사를 표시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 말씀 드릴게요.
예, 최진녕 의원님 조금 보충하실 거 있습니다.
예. 네. 오늘 판결은 민주당이 과거에 의회 독재를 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또 현재 의회 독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질타하고 그것을 막아야 된다는 법원의 주문을 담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판결문에 눈에 띄는 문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법체계의 근간을 바꾸고 선거제도의 본질적인 부분을 바꾸면서도 불과 3, 4개월 만에 아무런 숙고 없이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점을 질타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현재의 의회 상황을 직격하고 또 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의회 상황 어떻습니까? 대법관 숫자를 엿가락 늘리듯이 늘리겠다고 하고 또 법원 인사도 민간인이 관여해서 민주당이 찍은 위원회를 통해서 법관 인사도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합니다. 이 사법부를 침해하고 온갖 수사기관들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이 개편안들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논의했습니까? 3, 4개월이 뭡니까? 제대로 된 논의 하나 없이 발언권도 막힌 채 불과 한두 번의 논의 끝에 이것들을 모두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결정했습니다. 이 의회 독재에 대해서 우리는 국민의힘이 보다 힘을 내서 더 가열차게 싸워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번 구형도 지나치게 과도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힘의 선봉에서 이 정부 여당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우리 나경원 대표에 대해서 찍어서 징역 2년이라는 말도 안 되는 구형을 했습니다. 실제 구형량과 선고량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났고 그 사실은 이 구형이 정치적인 구형이고 실질적으로 사건 실태와 전혀 맞지 않았다는 점을 강력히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 구형에 대해서 또 기소에 대해서 검찰권 행사가 이렇게 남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항소 제기 여부에 대해서 검찰이 어떤 결정을 하는지 국민과 함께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국민들에게 7,800억의 돈을 훔쳐간 김만배 일당에 대해서는 그 피해가 빤히 보이는데도 그 사람들을 재벌 만들어 가면서까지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신중한 결정이라는 말로 여러 차례 압박을 해서 결과적으로 항소를 포기시켰습니다. 저는 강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유일하게 민주당 정부와 집권 여당을 견제할 수 있는 우리 국민의힘에 대해서 또다시 이 무리한 기소와 구형을 반복해서 항소를 제기하는 것은 국민의 피해가 하나도 없는데도 항소권을 남용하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야당을 또다시 입틀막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소 제기 여부에 대해서 검찰이 어떤 법과 원칙을 지켜나가는 것인지 한번 지켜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판결은 민주당의 의회 독재에 대한 경종이었다라는 점을 우리가 의미 있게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그러면 검찰이 항소 포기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우리 그 부분은 주진우 의원님의 말씀하시죠.
네.
네.
네, 저는 이게 국민 피해가 없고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1호 사건이면서 후속적인 상황이 없어서 향후에 사실 같은 일이 반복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성숙한 국회에 대해서 여야가 같이 노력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이 판결은 한 번의 기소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실을 유죄로 인정하면서도 당선 무효형을 하나도 선고하지 않은 것은 어차피 2심으로 가더라도 마찬가지 결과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을 대표해서 야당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충분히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한 항소 제기를 할 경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원칙을 적용했는지 제가 검증하겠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 사건은 이제 애초에 기소돼서는 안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제가 이제 이 사건으로 의회 독재의 문이 열렸다는 것이 말씀드리지만 표결은 절대로 이것은 민주적인 절차가 아닙니다. 국회에서 표결이라는 것은 일방적인 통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19대, 18대 국회에서, 19대 국회에서 4년 동안 상임위 전체에서 표결은 10건 있었습니다. 20대 7건 있었습니다. 21대 후반부터 민주당이 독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19대는 아시다시피 국민의힘이 다수당이었습니다. 21대 때 후반부부터 해서 63건을 표결을 했습니다. 자, 22대 들어와서 단 지금 1년, 제가 올해 9월 4일까지 통계를 냈을 때 몇 건 표결한 줄 압니까? 상임위 전체에서 180건을 표결했습니다. 이거는 오늘 판결에서 지적하는 것처럼 합의의 문화도 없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주진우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민주당이 예고하고 있는 법안들, 그리고 그동안 통과됐던 법안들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방통위를 폐지하는 것, 그리고 검찰청을 폐지하는 것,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예고되는 재판소원법, 또 재판정지법. 저는 이 모든 법안들에 대해서 이렇게 사법 질서를 완전히 바꾸는 법안을 이렇게 초단기에 본인들이 일방적으로 표결에 의해서 바꿔가는 것에 대해서 저는 경종을 울린 판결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더 이상 이러한 이 의회 독재를 가속화할 경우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의회 내에서의 정치적 의사표시의 폭은 넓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검찰이 항소를 하지 않는 이상 의원님 쪽에서도 일단 항소를 계획하고 있지는 않으신 거죠?
아닙니다. 일단은 신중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러한 정치적 사건에 대해서 명백하게 무죄를 받는 것이 의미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이러한 정치적 사건이 계속해서 사법의 이 판단에 의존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신중하게 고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선거법 부분은 연동형 비례제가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문제지만 여러분들 그 연동형 비례제 지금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실질적으로 연동형 비례제는 완전히 형해화되고 말았습니다. 민주당이 연동형 비례제를 미끼로 해서 공수처 법안을 처리하고자 그 당시 소수 야당들을 꼬드긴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이 연동형 비례제는 형해화돼서 우리가 선거 때마다 얼마나 우스운 선거를 하고 있습니까? 그 민주당이 의회 독재로 만들어낸 결과들이 다 이 모양입니다. 저는 민주당이 이 판결을 계기로 그 당시에 이러한 이 의회 독재 부분뿐만 아니라 이 연동형 비례제 공수처를 통과시킨 것에 대해서도 책임을 통감하고 이것을 다 원상 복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에도 이제 그 민주당 의원에 대한 사실은 결심이 있는 거잖아요. 그때도 이제 구형이라든지 뭐 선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늘처럼 좀 다 나와야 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다음 주에 진행되는 민주당 의원들은 국회법 위반으로 기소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폭력행위에 관한 법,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기소되었습니다. 국회법 위반은 보통 회의 진행 방해, 의사진행 방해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의 이러한 소극적인 저항에 대해서 민주당이 빠루를 들고 오고 적극적으로 경호권을 발동하면서 경호원을 통해서 물리력을 적극적으로 행사한 것입니다. 어찌 되었거나 저는 이 사건에 있어서 정치적인 행위가 재판으로 가는 것까지에 대해서는 아쉽게 생각하고 안타깝게 생각한다. 이런 것으로 답을 대신하겠습니다. 사실 진즉에 이거는 정말 가서도 안 됐고 그리고 갔으면 빨리 해결됐어야 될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아까 선고 나고 나서 민주당 일부 의원들이 또 선고 결과 잘못 알아서 뭐 상실형이다 이렇게 페북에다 올리거나 아니면 뭐 석고대죄해라 뭐 이런 식으로 바로 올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반응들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laughs> 네, 저 석고대죄하라 그러셔서 제가 적반하장이라는 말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그 당시 민주당의 행태. 제가 사실은 이 기소되고 4년 쉬었다가 이제 다시 들어왔는데, 21대 국회, 지금 22대 국회 와서 지금 의회 독재가 너무 가속화됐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작년에 우리가 의장실에 항의 방문을 갔었어요. 그 당시에 아마 처음에 국회의장하고 그 사건은 아니었고, 이거는 어떤 법안을 이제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하는 거였겠죠. 또는 탄핵안을 또 발의하거나. 그래서 저희가 이거 오늘 올리지 말라고 의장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당시 박찬대 원내대표가 딱 다가오더니 우리는 단지 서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국회법 위반입니다. 비키세요. 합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 정말 다수의 힘을 가지고 툭하면 우리 보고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라고 하면서 우리의 입을 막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국회의 모습을 참 이건 독재국가에서 볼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리고 사실 지금 이재명 정부의 어떻게 보면 독주, 독재를 뒷받침하는 것이 다 의회 내에서의 법안의 강행 통과에서 시작되지 않습니까? 결국 의회 권력을 기반으로, 의회의 독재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이번 판결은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히려 민주당이 이 판결을 보고 깊이 반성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한마디만 덧붙이면요. 국회 선진화법이 지금 현재 국민이 바라는 대로 운영되고 있습니까? 과거에 폭력 국회도 문제였지만 이미 국회 선진화법의 시행으로 인해서 국회의 폭력행위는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폭력행위만 중단된다고 해서 국회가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것입니까? 실질적으로 국회 선진화법을 민주당에서 너무나 꼼수로 운영하기 때문에 법 취지에 맞지 않게 요식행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패스트트랙 재판이 계속되는 6년 동안 국회 상황이 좋아졌다고 생각하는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번 사법체계와 수사체계를 개편하는 과정에서도 선진화법에 대한 꼼수 진행이 없었다면 보다 국민을 위해서 합리적으로 설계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시한을 정해놓고 추석 전까지, 연말 전까지 대의기관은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법을 만드는 것입니다. 정청래 대표 한마디로 법안의 논의 시간과 수기 기간이 정해진다면 그것은 국회 본연의 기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할까요? 저는 오늘 진짜 판결을 계기로 국회의 합의 문화가 복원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카메라 빼시고 언론인 여러분 혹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궁금해 하시고 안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치죠. 네, 조금 앉아서 말씀드리고 싶은 분이 말씀.
당 차원에서 따로 말씀하신 건 없으세요? 선고 이후에.
글쎄, 그거는 지도부가 알아서 결정하지 않을까.
당연히 메시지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대변인이나 누가 하시지 않을까요?
네.
이거 드릴까요?
마무리 할까요?
이제 우리 카메라는 마무리하고 주셔도 예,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이크
됐어. 이거 실시간이겠어.
다운받는
아, 내가 너무
아, 녹화 안 해도.